새로운 위협 메카 스타터!
실례하겠습니다. 강력한 신형 메카 스타터가 완성됐어요.
정말인가?
네. 스타군, 스타부기, 스타워리어. 이 메카 스타터로 슈팅하면 메카니멀의 힘이 한층 더 강해지죠. 나찬 일행의 레전드 메카니멀을 빼앗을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 이걸 봐서라도 케인을 풀어주세요.
좋다.
케인!
케인님.
말린 오징어가 됐잖아.
무지하게 무서운 일을 겪은 모양인데.
메카 스타터는 어디에 있지? 어디에 있어? 빨리 이리 내놔! 당장 나찬한테 본때를 보여주겠어.
우선 진정해, 케인! 메카 스타터를 실전에서 사용하기 전에 먼저 시험해볼 필요가 있어.
그렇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지.
그 전에 준비도 할 겸 잠시 쉬는 게 어때, 케인?
메카니멀들은 어딨지?
어, 방에서 자고 있어. 나 혼자야. 내게 할 말이 뭔데 그래, 가파람?
그때 분명 케인은 이건 우리가 평소에 싸우던 방식이 아니야.
뭐?
알다시피 난 어둠의 힘을 받아들였어. 하지만 어둠에 굴복할 생각은 결코 없다.
그래, 가파람.
케인은 예전 모습으로 돌아왔었지.
승기와 배틀을 하면서 그런 일이...
케인의 마음은 아직 완전히 어둠에 물든 게 아니야.
어디까지든 케인과 함께할 작정으로 여기까지 왔지만 슬슬 답을 낼 때인지도 몰라. 이제 결정을 내릴 때가 된 것 같아.
그럼 이제부터 각자 마음에 드는 장소에서 그림을 그리세요. 집합 시간까지 그림을 완성해 이곳으로 돌아오도록 알겠죠? 네! 그럼 시작!
가자.
어디로 갈까?
어, 거기 괜찮겠다. 가자.
뭐랄까, 이러고 있으니 초특급으로 평화로운 느낌이 들어요.
그렇긴 해. 하지만 우리가 이러고 있는 동안에도 블랙미러는 음모를 꾸미고 있을 거야.
그래. 그렇지만 그때에 대비하려면 휴식도 필요해. 오, 그리포스!
왜 그래?
저기 봐, 뭔가 꿈틀거리고 있어.
응? 헤이, 찬아!
어?
언제 들어갔던 거야?
이게 메카 스타터야.
굉장하다!
이 메카 스타터로 슈팅한 메카니멀은 세 배 더 강한 힘을 갖게 돼.
내가 첫 번째야. 캐캐캐.
이게 어디서 까불어? 첫 번째는 나다.
하지만 그건 아직 이론상의 이야기일 뿐이야. 과연 메카니멀의 몸체가 그걸 버텨낼 수 있을지. 어쩌면 갑자기 힘을 끌어올린 탓에 과부하를 일으켜 폭발할지도 몰라.
네? 아, 폭발! 첫 번째는 내가 양보할게.
아니야, 괜찮아. 사양할 필요 없다. 첫 번째는 너다.
그만큼 어. 커다란 위험이 따르는 검사야. 어떻게 하겠어, 어. 케인?
물어볼 필요도 없는 얘기야. 나찬을 이기기 위해서 칠흑 같은 어둠에 발을 들여놓았어. 다시 돌이킬 수도 없는데 여기까지 와서 대체 주저할 게 뭐가 있겠어?
우리를 얕보지 마라.
알겠어. 그럼 일단 한번 시험해보자. 자, 누가 도전할래?
물론 제가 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공교롭게도 오늘은 엔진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고마워, 이프리트.
Set up 메카드! 어둠의 힘을 내게 줘! 타나토스!
해치워주마!
메카니멀 고!
가라! 타나토스! 자! 빠샤!
죽음의 파괴자 타나토스!
다녀오렴. 이프리트! 메카니멀 고! 하! 빠샤!
성공했어!
다음은 내 차례야. 아니, 내 차례야.
메카스타터로 슈팅하니 언제 어빌리티 캐치를 해야 할지 애매하군. 하지만 세 배로 힘을 끌어올릴 수 있다면 어빌리티 캐치는 더 이상 필요 없지.
다음은 성능을 시험해볼 차례야.
좋아. 세 배 더 강력해진 타나토스의 힘을 마음껏 발휘해주지.
예.
뭐, 에? 왜 방해하지 마, 키오루스.
트윈 메카니멀들이 어디로 갔는지 도통 보이질 않아.
뭐? 어, 어, 에? 아, 하여간 잠시만 눈을 떼면 이렇다니까.
어? 왜 그래, 찬아?
트윈 메카니멀들이 사라졌어.
아휴, 정말 말썽꾸러기 꼬마들이로군.
활활 타올라라! 어스 플레임! 빠르다!
스파크여 장렬하라! 울트 스파이크!
타나토스와 이프리트가 훨씬 민첩해져서 공격을 피하는 확률이 높아졌어.
이 정도면 나찬을 이길 수 있겠는데?
에반쯤이야 식은 죽 먹기겠어.
어둠의 힘이여 일어나라! 비셔스 에너지!
안개가 되어라, 미스틱 미스트! 케인, 넌 나찬에게 이기고 싶은 마음 때문에 어둠의 힘에 모든 걸 내맡긴 거잖아. 나찬을 이기면 그 목적을 이루게 되지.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자, 가라! 암흑의 해골 병사! 네크로맨서!
더 이상 케인 넌 어둠의 그림자한테 힘을 빌릴 필요가 없게 돼. 모래 폭풍, 샌드 블래스터! 부탁이야 케인, 나와 약속해줘. Hyper ability, 증기 공격, Vapor Shot! 나찬을 이기면 그땐 확실하게 어둠의 그림자와 다신 손잡지 않겠다고.
아이비님.
Final hyper ability, 커다란 불꽃, 매직 파이어!
Hyper Ability! 저주의 주문! Curse Spell!
이프리트!
Final Hyper Ability! 거대한 검이여! Two Hand Slash! 알겠어.
어, 어,
아이비, 네 말대로 할게.
어, 아이비님.
어.
음. 어. 어.
아무데도 없잖아.
분명 멀리 가진 않았을 텐데 말이지.
나 참 어디로 간 거지? 에? 아, 찾았다! 어? 하라콘이네.
트윈 메카니멀이 아니라
하라콘이었군.
<laughs> 날 taming하러 왔나? 하지만 난 그리 쉽게 taming 당하지.
미안, 내가 지금 좀 바쁘거든.
음? <laughs> 그렇게 나오시겠다. 날 무시하다니 배짱이 두둑한 아이구나. 네 이름은?
미안해. 지금 급하게 찾고 있는 메카니멀이 있어서 널 상대할 시간이 없어. 어,
잠깐 실례.
어?
어,
이름은 나찬.
어?
지금 찾고 있는 건 트윈 메카니멀인가? 아니, 진짜로 찾길 원하는 건 스핑크스와 그리폰.
그걸 어떻게 알았지?
어?
난 이렇게 하면 상대가 생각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거든. 게다가 난 스핑크스가 어디 있는지도 알지.
뭐라고?
너 돌아왔다.
스핑크스가 있는 곳을 알고 있다고? 대체 어디에 있는데?
<laughs>
어? 어?
알고 싶으면 나와 배틀을 해서 이기고 taming을 하라고. 날 무시한 대가는 클 거야. 그렇게 쉽게 가르쳐줄 수는 없지.
그래, 좋아. Taming battle을 하자. 어?
헤이 대장, 그럼 이번엔 내가 상대하게 해줘.
어, 그리포스.
스핑크스가 있는 곳을 알게 되면 우리 형이 지금 어디 있는지도 알아낼 수 있을지 몰라. 내 힘으로 형이 있는 곳을 찾아내고 싶어.
어, 그래, 알겠어. Set up! 메카드!
자, 마음껏 덤벼라. 하지만 날 그리 쉽게 이길 순 없을 거다.
그리포스, 자 그럼 간다! 세찬 바람을 일으켜라! 폭풍의 날개!
그런 어설픈 공격은 안 통해.
아니!
그렇다면 거대한 발톱 하이퍼 클로! 아, 위험해, 그리포스! 그리포스!
히어로드!
뭐지? 깜빡 잠이 들었던 모양이군.
왜 깨워요? 모처럼 기분 좋게 자고 있었는데.
트윈 메카니멀이 또 장난을 치고 있단 말이야.
어?
하라콘은 무척 강해. 좋아, 그렇다면 하이퍼 어빌리티 어둠의 광선 다크 빔!
흠, 그런 공격쯤이야.
하라콘! 큰 소리 치더니 도망만 칠 거야! Final hyper ability 공포의 뱀 헤비 스네이크!
<laughs> 벌써 포기했나? 어, 아니!
하하하하! 빔은 미끼였다!
Taming on!
날 taming한 걸 영광으로 생각하도록.
아, 잘 지내보자, 하라콘.
그럼 약속대로 스핑크스가 있는 장소를 알려주지.
<laughs> 어?
자, 여러분, 완성된 그림을 제출하세요.
찬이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지? 그림에 열중하느라 집합 시간을 잊은 건 아닐까?
정말 얘는 대체 뭐 하는 거야? 내가 잠깐 이 근처를 살펴보고 올게.
어, 저기 왔어!
어? 집합 시간 벌써 지났다고 찬아.
아, 미안, 미안. 사실은 말이야.
어, 찬아, 그림 제출해야지.
어. 아, 아 네. 어, 이, 여기요.
어... 헉, 어머나!
아, 죄송해요.
정말 멋진데? 무슨 추상화 같아.
어, 네?
저도 볼래요.
어, 어? 아니, 이건...
아이비, 케인에게 이상한 말을 했더구나. 나찬을 이기면 더는 우리와 손을 잡지 말라고.
어, 아니, 어떻게 그걸...
음.
비비,
그렇다면
비비비.
아, 타나토스가...
아니, 내가 아니야.
나야. 내가 직접 얘기했어.
케인!
아니, 왜요? 그때 분명히 케인님은...
알겠어. 어? 아이비, 네 말대로 할게.
그, 그건 거짓말이었나요?
돌이키기엔 이미 늦었던 거야? 그 거울 안에서 케인은 완전히 어둠에 물들어버리고 말았던 거야.
이해가 빠르군. 그 거울 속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제 너희한테도 알게 해주마.
자, 이쪽으로 와, 아이비.